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It's been weeks since your father left 라는 게임입니다. 아니, 제목이 왜 이렇게 기냐고요? 제목이 아니기 때문이죠. <laughs> 아, 아 이거 그 사실 이건 게임 대기화면이고요. 게임 제목이 Don't let her in 이라는 게임이에요. 그녀를 집으로 들여보내지 말라 라는 제목이죠. 왜, 왜 집으로 들여보내지 말라고 할까? 그녀를. 뭐 물건 팔러 오셨나? 어쨌든 게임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It's been weeks. 그러니까 아빠가 나간 지, 아빠가 집을 떠난 지 몇 주 지났다는 소리 같은데? 그치? 약간 그런 말 같아. 어, 이거, 어, 됐다. You are, you all alone. 너는 혼자 남았다. 이거 뭐 공포게임 하다 보면은 흔한 그런 설정이죠. 음? The, 이거 뭐야? The last thing he told you. 아, 그 아빠가 나가면서 너한테 말했대. 음, don't let, don't let her in. 그녀를 안으로 들여보내지 마라. 아빠의 유언 같은, 아, 유언 아니지. 마지막 말이, 마지막 말? 아, 이것도 좀 이상한데? 어쨌든 아빠가 집을 좀 자, 잠시 자리를 비우면서 한 말인 것 같아요. 그러면 들어야지. Who are you? 넌 누구니? 어, 일단 저는 남자니까 남자로 할게요. Week 사, 사일, 사주, 사주? 이거 무슨 소리죠? 어, 그러니까 지금 너는 아빠가 되돌아오길 기다리고 있다네요. <laughs> 이런 도트 그림체 나쁘지 않아. 나 이런 그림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집에서, 근데 이거 바닥이 뭐야? 이거 옷, 옷들인가? 하긴 뭐 집에 나밖에 없으면 좀 더러워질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거 위, 이게 양옆으로밖에 안, 움직, 안 움직여지네. 음? 또 뭐 지금 <laughs> 무슨 상황이죠 지금? 자다가 일어났나? 이거 뭐 가족 사진도 있는 것 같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표시지? 여기 들어가 볼까? 아, 이거 화장실, 화장실. 어, look at yourself. Don't look at yourself. 나를 본다. 나를 보지 않는다. 이거 뭐, 봐, 그냥 보면 되지 않나? 보면 되잖아. 그치? 봤어. 뭐야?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에서, 음, 거울 보면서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라는 생각 한번 해주고. 뭐야 이거? 아, 이거 침실, 침실. 부모님 침실. 여기 들어가면 안 된다고? 왜?
왜? 부모님 침실 왜 들어가면 안 돼? 지금 집에 나밖에 없다며. 어? 근데 안 돼? 약간 이제 부모님이 들어가지 말라고 했나봐, 주인공한테. 아니, 주인공 거, 거북목 왜 이렇게 심하죠, 이거? 어? 뭐 이렇게 걸어. 여러, 여러분들도 목 피시고, 어? 음. 일단 가볼게요. 근데 집이 좀 좋아 보인다, 되게. 그치? 이게 뭐야, 여긴? 여기 안 들-, 여기, 여기 안 돼. 여기 안 들어가죠. 여기는 돼. 여기는 창고 같은 그런 데인가 봐. 응? 먹는다. 먹지 않는다. 먹자. 어, 이제 그 캔 땄대. 깡통을 땄어요. 어, 뭔가 좀 맛이 없다네. 어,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창문이야? 아니면은 티비 화면이야? 티비, 티비 화면 아니겠죠? 창문, 이거 밖에서 누가 지나간 거겠지? 일단 뭐 통조림 하나 먹었고, 음, 여기가 현관인가 보다, 그러면. 그치? 뭐 많네, 이거. 냉장고에서 먹, 냉장고에서 뭐 먹자. 오픈, 일단 열고, 냉장고 열고, 뭔가 좀 다 그거 됐다는데? 먹을 게, 먹을 게 없다는 소리 같은데? 그치? 어, 라디오를 듣는다. 라디오 듣지 뭐. 이거 뭐야? 이거 긴급 상황 방송 나온다는 소리 아니야? 아닌가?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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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어, 뭐야 저거? 누군가 내 우리 집 창문을 두드리고 있어. 일단 이거 좀 <laughs> 잠시만요. 저 집안 좀 알아보고. 노트. 아빠가 남긴 노트가 있대. 그치? 한번 읽어보자. Don't let her in. 그녀를 집으로 돌려보, 돌려보내지 마라. Knock knock. 얘가 이, 이 사람이 그녀 아닐까? 그치? 일단 저 소파도 뭔가 떴으니까 이거 한번 보자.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아, 됐다 됐다. 티비 티비 좀 보자. 아무것도 static, 정적, 정적 좀 조용하다는데? 맞지? 껐어. 티비 껐어. Knock knock. 자러 갈까 우리? 응? 뭐야, 여기 안, 다시 안 돌아가죠? 누구세요? 누구야? 또 뭐야? <laughs> 야, 근데 집에, 집에 혼자 있는데 창문에서 이렇게 생긴 여자가 어, 이렇게 표정으로 똑똑똑 하면서 두드리고 있으면은, 야, 우리 아빠가 들여보내지 말라고, 어? 어? 그 여자를 집으로 들여보내 라고 노트에 썼어도 난 절대 문 안 열어줬어 이거. 어? 뭐야 이게? 누가 봐도 엄청 수상한 사람이잖아. 뭐야 이거? Sweetheart? 뭔 소리지 이게? Are you okay? 누가 누구한테 하는 소리야 지금? Please let me in. 나를 들여보내달래.
어, 설마 엄마냐? 약간 부모님 방에 못 들어가게 한 이유도 아빠하고 엄마 사이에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었, 있었다거나, 어? 일단 들어보내지 말라고 하니까 안 돼. 나는 그녀를 무시했다. 창, 커튼 닫아버렸어. 그치? 이상, 이상한 사람이 오고 있어. 뭐야? 너는 아예 자, 자러 가야 된대. 자러 가자 이제. 야, 안 무섭냐 근데? 차, 여기 일 층, 일 층이지 생각해보니까. 저 창문 이거 밖에서 이러고 있으면은 저거 깨고 들어오면 어떡해? 어? 왜 안 들어가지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는 자, 잠자는 데 없잖아. 지금, <laughs> 지금 나보고 창고에서 자라는 소리야? 어? 아니 여기 왜, <laughs> 여기 왜 안 들어가지는, 아, 아 들어가지는구나. <clears throat> 좋아요. 이거 뭐야? 이 방에만 들어오면은 이 소리 나네. 라디오로 틀어, 틀어놨나? 잠이나 자자. 어, 잤습니다. 오 주차. 아, 저 방금 한 게 사 주차였고 오 주차였나 보다. 이제 이제 음식이 다 떨어지고 굶주리, 야, 무슨, 무슨 상황이야 이거? 지금 뭐 아포칼립스 그건가? 오 주차에 음식이 다 떨어졌대. 참치 그 캔 뭐야 이거? 이거 집이 뭔가 좀 이상해졌지 않나요? 어, 들어갈 수 있네? 들어가 보자. 야, 여기, 어, 뭐야 이거? 웜. 벌레, 애벌레 맞지? 아니 이거 그거 진짜, 진짜 아포칼립스인가 본데? 어? 얼굴, 내 얼굴 한번 보자. 어, 약간 좀 홀쭉해졌다. 맞지? 밥을 못 먹어서. 음. 창, 창고 한번 가볼까? 창고? 우리? 어, 여기 볼 수 있네? 이거 뭐지? 뭐야? 어, 뭔가 밖에서, 밖에서 뭔가 소리를 들었대. 밖에 누군가 있는 것 같아. 뭐 바뀌니까 누군가 있겠죠? 당연한걸. 자, 여기서 여기도 뭔가 좀 이상해. 이거 뭐야? 이 빨간색 뭐야 근데 이거? 이거 뭐 벌레 같은 거 아니지? 움직이는데? 어, 비었다. 아무것도 없어. 아, 그때 그거 먹지 말걸. 좀 남겨놓을걸. 음식이 남은 게 없다. 그럼 밖으로 나가, 나가서 뭘 사와야 된, 좀 구해와야 되는 거 아니야? 먹을걸? 어? 냉장고 열어봐. 열어봐. 하지만 뭔, 소, 뭔 소리지 이게? 어쨌든 뭔가 좋은 소리는 아닌 듯, 아닌 듯해요. 조용하다. 라디오도 조용하다. 아빠가 남긴 메모. 그녀를 들여, 들여보내지 말아라. 이거 뭐야? 나 굶주리고 있대. 더 이상 남은 음식이 없어요. 네가 할 수 있는 게 자는 거밖에 없다. 왜 밖으로 안 나가? 주인공 왜 밖으로 안 나가는 거야? 뭐야? 누군가 문, 창문을 두드리고 있어. 아, 나 이 여자 또 왔네. 저기요. 먹을 거. 어, 왜, 왜, 왜 그러세요? 왜요? Honey? Honey? 야, 우리 엄마 맞는 거 같은데? 너, 너는 먹을 게 필요하지. 나를 들여보내줘. <laughs> 아니, 근데 이대로 두면 죽을, 굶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 아니, 안 돼. 안 돼. 내 집이야. 절대 안 돼. 우리 아빠가 모르는 사람 집안에 들이지 말랬어. 야, 시, 시체로 발견돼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죽, 죽어 있는 거 아니야? 뭔가 밖, 그 창문에서 뭔가를 들었대, 소리를. 여기 이 층 아니야, 근데? 한번 보자. 뭐야, 이거? 뭐야? 뭐, 뭐였어, 방금? 뭔지 모르겠는데? Parents room, 그 부모님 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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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왜, 왜? 갑자기 뭐야? 엥? 뭐야, 저거? 헉, 뭐야? 들어왔는데? 어, 어 잠시만, 잠시만. 타임, 타임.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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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저거 뭐야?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여기, 차, 밖이야. 헉, 뭐야? 괴물들 같은 게 있는데? 아포칼립스? 뭐, 뭐, 뭐죠, 이거? 뭔 상황이야? 아빠는 어디 간 거야, 근데? 지금 안 넘어가죠? 왜? 뭐야, 이거? 어? 뭔가가 나를 이제 덮쳤다, 약간 이런 소린가? 뭐, 이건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이, 약간 이제 좀 이상한 데로 왔다, 맞지? 너는 움직일 수가 없다. 뭔가 네 안에서 크롤, 약간 기어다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난다고 하는데? 야, 이거 에일, 에일리언이야? 어허? 뭔가 편안한 기분을 느낀다. 아니, 에일리언이네, 이거. 어허? 이거 그냥 벌레들이 사람, 이거 사람 숙주 기생충 그거, 어? 뭔 소린지 알죠?
끝났어, 근데 게임. 자, 이거 중간에 내가 한 번도 그 여자를 집 안으로 안 들여보냈잖아. 근데 중간에 그 여자를 집 안으로 들여보냈다면은 어떻게 됐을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여자가 왔잖아요. 한번 열어볼게. 자, 들어오세요. You must be hungry. 너는 정말 배가 고프겠구만. 오, 그, 그거 뭐죠 그거? 그거, 그거 뭐 기생충 아니죠? 알 아니죠? 그거 먹으면 내 배에서 뭔가 에일리언이 내 배를 찢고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예? 아니, 이것도 선택지야? 이거 안 먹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 먹으면은 왠지 예상이 가거든? 그냥 이제 배에서 기생충 나오고 막 똑같은 엔딩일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안 먹어볼게. 안 먹어볼게요. 그녀는 에? 그냥 입안에 쳐, <laughs> 입안에 쳐넣었다는 소리 같은데? 맞지? 먹어! 그런 것 같아. 그냥 입안에 계속 넣고 있나봐. 그걸 삼켜버렸대. 이제 침대로 가야 돼? 일단 여자가 준 그거를 먹은 상태예요. 아니 뭐 먹, 먹, 먹는 선택지나 안 먹는 선택지나 결과는 똑같네. 그치? 자고 일어나, 어? 위크 물음표. 뭐지? 어... 이제 뭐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몰랐다는 소리 같고, 이제 그니까 맨날 맨날 그 여자가 나한테 먹을 걸 만들어줬대. 이제 좀 몸이 좀 이상해지는 걸 느끼고, 아, 저거 벌레 맞나봐 저거. 그치? 오, 맞네 이거. 이거 뭐야? 어허? 그, 그, 그 여자 어디 갔어? 야, 이 자식아. 뭐야, 아직, 아, 아직 못 들어가네? 일단 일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거 거울 한번 봐보자. 거울. 이거 왠지 엄청, 헉, 봐봐 봐봐 봐봐. 지금 안에 벌레들이 지금 엄청 내 몸속을 기어다니고 있어. 어? 쓰러졌어. 이거 아까 나왔던 말이다. 그치? 아, 이거 똑같은 말이다. 그쵸? 이거, 이거 아까 봤던 거야. 어, 이거는 좀 다르네? 아, 얘도 이렇게 변했네. 아, 그, 그러면은 그 침대, 그 부모님 방에 있던 그 벌레도 그건가 보다. 부모님인가 보다. 맞지?
일 층에 찾아온 여자가 엄마가 아니고 엄마가 그렇게 되- 변했나 보다. 아빠는 집 나가고. 음, 그런가 보네요. 뭐 게임 어, 이렇게 끝났네요, 게임이. 자, 그럼 이제 뭐 더 볼 건 없을 것 같고, 뭐 그래도 짧은 게임 재밌게 잘 만들었네, 그쵸? 오케이, 그럼 짧은 게임 재밌게 잘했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